거는 창칼로 깎는데, 근데 여기서도 이제 결을 잘 보시고 이 결 4등분한 상태에서 여기 제일 수평, 결의 수평 방향의 제일 위점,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게, 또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게, 또 여기도 제일 위점으로 이렇게 돌리면 제일 위점이 여기가 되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깎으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것도 깎을 게 많아요. 이렇게 한참 깎아야지, 그래야지 이렇게 얇게 되니까. 숟가락 하실 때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깎을 양이 이건 숟가락보다 훨씬 크잖아요. 그래서 엄청나요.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일단 작업이 좀 되어 있는 이걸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잡는 것도 좀 커서 불편하니까. 짜잔! 이렇게 좀 날씬해졌죠? 이렇게 날씬해져서 뭐 벨트 사포 기계로도 좀 더 이렇게 날릴 수 있는데 그냥 그거는 패스하고 이 정도로 띠톱에서 날리는 걸로 해서 그 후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다 됐는데 보시면 칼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, 칼만이 할 수 있는, 배터리가 부족하답니다. 빨리 끝내야겠네. 아무튼 칼로만 할 수 있는 이런 반짝반짝거리는, 이게 잘 보이실려나? 그런 거, 안쪽에도 이런 칼로만 할 수 있는 이런 느낌들, 이런 것들이 참 카빙을 매력있게 만드는 것들이죠. 마무리로 살짝만 더 할까요? 이렇게 날카로운 부분은 싹 긁어서 마무리 해주고, 그리고 칠을 하면 끝나는 거죠. 집에서 편안하게 먹고 시간 좀 걸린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충분히 다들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열심히 하셔서 좋은 예쁜 접시를 하나 만드시길 바랍니다. 저는 오늘 요것만 마무리 짓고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불안해. 배터리가 없어서. 짜잔, 약간 어설프지만 뭐 다 됐습니다. 시간만 많으면 저도 좀 더 정교하게 할 텐데 우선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 자, 아이고, 이렇게 칠을 하면 좀 비슷한 느낌 날 거예요. 자, 이렇게 끝내겠습니다.